십육 번이 되겠습니다. 타원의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고요. 자, 문제의 조건에서 자, 이렇게 X축, Y축 타원의 요 일사분면에 내접해 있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각선 길이가 이 루트 이예요. 자, 대각선 길이 이 루트 이. 그 한변 길이가 뭐겠지? 어, 이겠죠. 자, 요건 뭐 금방 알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요 문제를 이제 해, 해결하기 위해서 뭐를 알고 계셔야 되냐면 타원은 대칭성을 갖잖아요. 그래서 요 정사각형하고 똑같은 거를 반대쪽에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자, 요 부분이 또 다른 점의 초점이 되겠어요. 아, 요 A가 문제 속에서 초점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제가 F'이라고 놓을까요? 이렇게. 네, 그럼 또 다른 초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찾는 게 뭐냐면 B제곱을 찾는 거예요. 타원 방정식의 B제곱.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정보는 장축 길이죠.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요 장축 길이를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이니까, 자, 그럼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니까 피타고라스를 하면 이 루트 오가 되나요? 맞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장축 길이 이에이가 장축 길이니까 자, 이 루트 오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A가 초점이니까 자, 우리 초점 좌표를 C, 제로라고 놓는다면 초점 C는 자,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아, 자, 요것도 양변을 이로 나눌게요. 자, 그러면 A는 루트 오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럼 B제곱은 아, 우리 타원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는 관계식이 있잖아요. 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B제곱은 A제곱에서 C제곱을 빼면 되니까 자, 요거를 그러면 이제 계산해 주시면 자, 루트 오 플러스 일의 제곱에서 자, 사를 해주시면 되겠죠. 빼기 사. 그죠? 아, 자, 그럼 이거 계산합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어, 요거 제곱 제곱해서 더하고 육 플러스 이 루트 오고요. 거기에 빼기 사니까 자, 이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됩니다. 자, 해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이 차 곡선은 한 번은 여러분들이 정의를 생각하고 문제를 푸셔야 된다는 거 하고, 자, 문제의 조건을 잘 보시고 대칭성이 있으면 대칭성도 써먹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시겠죠?